뭐해? 찐빵아, 이거 뭐 하는데? 이거 가지고 뭐해, 너? 응? 아까 하던 거 해봐라. 찐빵아. 찐빵아, 이 뭐야? 이 뭐야? 양양양양양양양. 왜 하던 거 안 해? 왜 안 해? 일로 와봐. 우와. 음. 지랄한다. <laughs> 자세 잡다만 왜? 해봐라. 해봐. 야, 야 뭐지? 찐빵이 뭐야? 이 뭐야? 이 뭐야? 아까 한참 하더만 왜 안 해? 으아, 으아, 아? 이 왜 안 해? 찐빵이 아까 하던 거 해봐라. 지랄지랄. 지랄지랄. 애무하나? <laughs> 네 여자친구한테. 왜 안 해? 아까 하던 거 해봐봐. 찐빵이, 어? 아까 막, 어, 미친 듯이 막, 어? 회사 트만. 왜 지금은 안 해? 무섭나, 여자친구가? 어? 왜 안 해? 찐빵, 또 짖는다. 어, 콩이는. 와, 우리 새끼. 짖지 마라, 니는. 아이고, 우리 콩이 이쁜 거. 시끄럽게 짖어 살래, 이거. 이 진짜, 왜 짖어, 너? 콩아, 저거 저 좀 뭐라 해라. 응? 저 좀 혼내키라. 아유, 이거는 진짜 물기 좀 그만 좀 물어라. 아프다. 찐빵아, 왜 이거 이거 왜 안 해? 왜 붕가붕가 안 해? 아까 하더만 우 이거 재미없어? 에이구.